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저와 함께 중동의 뜨거운 태양 아래 먼지 나는 길로 가보시길 바랍니다. 사울이라는 한 남자를 보십시오. 그는 똑똑하고 열정적이며 깊이 종교적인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의 모든 섬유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있는 그의 사명은 순수합니다. 조상들의 신앙을 위협하는 위험한 이단을 뿌리 뽑는 것입니다. 그는 성경을 암기하고 있으며 최고 종교 당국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제외하고 말입니다. 사실 그는 정반대 방향으로 걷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 생활에서 가장 치명적인 속임수 중 하나이며 수천 명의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저지르는 속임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을 징조, 감정, 열리거나 닫힌 문들의 신비로운 미로가 될 때까지 복잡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마비되고 불안으로 가득 차며 잘못된 발걸음을 내딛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잘못된 방식으로 찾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분명한 징조를 놓치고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만약 문제가 하나님의 인도 부족이 아니라 길 위에서의 우리의 근본적으로 잘못된 위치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복잡함을 깎아내어 진리에 빛나는 단순성을 드러내는 대가인 위대한 C.S. 루이스는 신성한 인도에 대한 그의 관점을 완전히 바꾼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길 위의 특정 차선에 대해 걱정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올바른 길 위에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우리의 혼란 대부분은 왼쪽으로 돌아야 할지 오른쪽으로 돌아야 할지 몰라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포장해 주신 주 도로에서 완전히 벗어난 진흙탕 밭을 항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위험한 초대를 합니다. 효과 없는 방법들을 버릴 의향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고 동시에 급진적으로 단순하고 깊이 성경적인 접근법을 고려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앞으로 몇 분 동안 우리는 사도 바울이 다마스커스로 가는 길에서 그토록 극적으로 배운 세 가지 원리를 풀어낼 것입니다. 이 원리들은 적용된다면 여러분이 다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놓치지 않도록 보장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가 말하듯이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드러난 것에 집중할 것입니다. 이 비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바꾸는 비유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일반적인 뜻, 성경에 계시된 그분의 계명, 정의, 의로움, 사랑, 진리의 원리들, 을 크고 잘 포장된 고속도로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위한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 여러분의 직업, 결혼, 사역은 그 고속도로 안에 다른 차선들입니다. 자, 우리 대부분은 어디서 잘못될까요? 우리는 갓길에 멈춰 서 있거나 더 나쁘게는 고속도로에서 수 킬로미터 떨어진 늪에 빠져 하늘을 향해 외칩니다. 주님, 제 차선은 무엇입니까? 제가 오른쪽 차선에 있어야 합니까? 왼쪽 차선에 있어야 합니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좌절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속도로에 있지도 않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정 차선을 보여주실 수 없습니다. 구체적인 인도는 이미 일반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이것이 종교적 신비주의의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하고 단순한 계명들을 무시하면서 복잡한 초자연적 경험, 들리는 음성, 예언적인 꿈을 찾습니다. 사울은 종교의 대가였습니다. 그는 율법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증오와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고속도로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그에게 지도를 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쓰러뜨리고 눈을 멀게 하고 다시 길 위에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C.S. 루이스는 이러한 불필요한 신앙의 복잡화에 대한 위대한 비평가였습니다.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공유하는 핵심 진리인 기초에 집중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이 본질적으로 신비로운 것이 아니라 실천적인 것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정으로 그분을 찾는 사람에게서 숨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기를 갈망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가 처음부터 시작하기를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이를 복잡하게 만들고 있고 아마도 고속도로를 벗어났다는 첫 번째 경고, 신호는 미래에 대한 끊임없는 혼란과 불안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영적 생활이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만성적인 고뇌로 특징 지어진다면 여러분은 과거에 이미 주어진 지시를 불순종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은 우리의 신성한 GPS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의 역할은 현재의 길에서 그를 신뢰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의 역할은 미래의 길을 곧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의 다마스커스 만남이 우리의 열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바울아, 너는 이방인을 위한 나의 사도가 될 것이고 13개의 서신을 쓸 것이며 로마에서 참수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그를 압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를 재배치하셨습니다. 그에게 사명을 주시기 전에 그의 위치를 다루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첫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찾기 위해서는 올바른 곳에 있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견고한 기초는 이미 우리가 아는 것에 대한 순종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7장 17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아는 것보다 하고자 하는 의지가 먼저입니다. 모든 신성한 인도의 기초인 첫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기 전에 위치시키십니다. 우리의 주된 관심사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까? 가 아니라 지금 내가 올바르게 위치해 있는가? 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가 영적으로 보기 시작할 수 있도록 그의 교만한 시야를 제거하고 육체적으로 눈을 멀게 하셨습니다. 그가 손에 이끌려야 하도록 그의 독립성을 제거하셨습니다. 그가 공포에 떨게 할 도시로 그를 겸손하게 보내시어 그의 지위를 제거하셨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육체적, 영적, 정신적 재배치였습니다. 올바른 위치 설정 없는 인도는 혼란으로 이어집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에 있는 군인에게 보물 지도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이 원리의 메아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갈대아 우르에 편안하게 정착해 있는 동안 가나안의 상세한 지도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위치 설정 명령이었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떠나라는 명령에 대한 순종이 가야 할 땅의 계시보다 앞섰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믿음은 재배치의 움직임이었습니다. 무신론과 회의주의라는 익숙한 땅을 버려야 했던 자신의 여정을 살았던 C.S. 루이스는 우리가 종종 하나님의 뜻의 영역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의 안락함, 소중히 여기는 죄, 생각의 방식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의 위치를 어떻게 식별할까요? 우리가 고속도로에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시편 139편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는 고백하지 않은 죄를 간직하고 있습니까? 나는 쓴 마음이나 용서하지 않음을 품고 있습니까?
나는 재정생활, 관계 또는 성실함에서 성경의 분명한 명령을 불순종하고 있습니까? 알려진 영역에서의 불순종은 알려지지 않은 영역에서의 인도를 막습니다. 만약 우리가 길을 벗어났다는 것을 발견한다면 다시 돌아오는 실질적인 단계는 회개입니다. 회개는 단지 기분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적 GPS가 경로를 재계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턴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우리의 리셋 버튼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회개와 이미 아는 것에 대한 순종을 통해 올바르게 위치할 때 우리는 징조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혼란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미래가 아직 명확하지 않더라도 내면의 평화로 대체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새로운 명확성으로 우리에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두 번째 원리를 위해 준비시키기 시작하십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위치 설정은 우리가 올바른 사람들을 인식하도록 준비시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가 정말로 하나님께로부터 듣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고속도로에 올바르게 위치하게 되면 그분은 두 번째 항법 시스템을 활성화시키십니다. 바로 올바른 사람들입니다. 신성한 인도는 거의 진공 상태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공동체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부르심을 확인하고 명확히 하기 위해 그분의 몸을 사용하십니다. 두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성한 조언자들을 통해 인도를 확인하십니다. 다시 바울을 봅시다. 그는 다마스커스에서 눈이 먼 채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즉시 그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분은 아나니아라는 다른 사람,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에게 바울을 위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바울을 치료하고 그의 부르심을 확인하기 위해 아나니아를 사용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하고 독립적인 사람에게 그가 그리스도의 몸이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그의 초자연적 경험을 인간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통해 검증하고 싶으셨습니다. C.S. 루이스와 그의 유명한 그룹 잉클링스는 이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 우정이 단지 동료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진리를 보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글을 톨킨과 다른 사람들에게 제출했고 그들은 잠언 27장 17절에서 말하듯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서로를 날카롭게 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올바른 사람들은 반드시 여러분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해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단지 여러분의 문제에 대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운명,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이 여러분에게 조언을 줄 때 그것은 무게가 있습니다. 잘못된 조언자들의 위험도 마찬가지로 현실입니다. 그의 비참한 위로자들에게 둘러싸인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종교적이었고 신학적 원리들을 인용했지만 욥의 상황에 대한 어떤 분별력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두려움과 보상신학을 그에게 투영하여 그의 고통에 고통을 더했습니다. 우리는 자신들의 두려움, 좌절된 야망 또는 상처에 근거하여 우리에게 조언을 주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조언을 구하는 기술은 올바른 사람들에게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재정적으로 무책임한 친구에게 재정에 대한 조언을 구하지 마십시오. 세 번째 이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결혼 조언을 구하지 마십시오. 경건하고 성숙하며 검증된 조언자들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여러 확인을 구하십시오. 성경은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이 확정된다고 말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말씀하고 계신다고 느낀다면 그분께 두세 개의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통해 그것을 확인해 달라고 요청하십시오. 듣는 겸손과 걸러내는 분별력의 균형을 맞추십시오. 그리고 징조를 강요하지 마십시오. 루이스는 기적이 신앙의 기초가 아니라 신앙의 확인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만약 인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그분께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상황과 올바른 목소리들을 정렬하실 것이라고 믿으십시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서 영적으로 성숙한 3명에서 5명의 사람들을 식별하기 시작하십시오. 이러한 관계들을 가꾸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신성한 확인 시스템입니다. 이제 우리가 올바른 장소에 있고 올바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있으니 우리를 고속도로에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엔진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세 번째 원리, 즉 올바른 계획 또는 더 나아가 올바른 행동입니다. 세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다음 작은 단계에서의 순종이 전체 그림의 계시를 위한 열쇠입니다. 바울이 예수님께 지시를 받았을 때 그 명령은 상세한 인생 계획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였습니다. 그의 유일한 임무는 눈이 멀고 혼란스러웠음에도 불구하고 다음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었습니다. 루이스가 말했듯이 작은 것들에서의 순종이 우리를 큰 것들을 위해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이 원리를 가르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아내에게 친절하거나 월급에서 십일조를 드리는데 아직 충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계적인 사역을 맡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신성한 인도의 가장 큰 적 중 하나는 과도한 분석으로 인한 마비입니다. 우리는 행동하기 전에 절대적으로 확신하고 싶어하고 실패 없는 계획을 원합니다. 그러나 루이스가 이해했듯이 신앙은 수학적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신뢰의 도약입니다. 전도서 11장 4절은 경고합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아니하리라. 만약 우리가 완벽한 조건을 기다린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능력은 점진적인 순종에 있습니다. 우리가 내딛는 모든 순종의 발걸음은 다음 발걸음을 위한 빛을 밝힙니다. 그것이 시편 119편 105절의 원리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목하십시오. 그것은 앞으로의 모든 길을 비추는 탐조등이 아니라 다음 발걸음을 비추기 위한 발의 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을 통해 우리의 신뢰를 보여줄 때 그분의 계획을 점진적으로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신성한 우선순위를 어떻게 구별할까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하라고 요구하고 계신가? 의심의 여지 없이 내가 해야 한다고 아는 단 한 가지는 무엇인가? 어쩌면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하루에 10분씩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자녀들에게 더 인내심을 갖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십시오. 그것이 오늘 여러분의 임무입니다. 주기도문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은 단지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을 위한 하나님의 공급과 인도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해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는 어떨까요? 현재에 계속 순종하십시오. 일상적이고 평범한 과업에서의 여러분의 충실함은 앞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에도 예배와 신뢰의 행위입니다. 하박국이 말했듯이 환상은 정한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충실함에 전념하십시오. 순결을 선택하고 친절을 보이고 진리를 말하는 모든 작은 순종의 행위는 영적인 추진력을 만듭니다. 그것은 매일의 충실함의 복리 효과입니다. 그리고 이 추진력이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가지고 계신 큰 돌파구로 이끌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의 고속도로에서의 삶은 마법의 공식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 원리, 올바른 장소, 올바른 사람들, 올바른 행동을 생활 방식으로 통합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것은 매일 주님, 저의 10년 후 운명을 보여주세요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늘 제가 당신 안에서 올바르게 위치해 있습니까? 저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그리고 당신이 저에게 원하시는 다음 순종의 발걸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며 시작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마스커스에서 배운 것을 적용하며 남은 생애를 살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 안에 위치해 있었고 공동체에 복종했으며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보듯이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노라 고 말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삶을 살았습니다. 루이스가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듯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가 도착하는 목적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동행, 춤입니다. 우회로가 있을 것입니다. 길을 잘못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죄 없이 회개를 통해 빠르게 고속도로로 돌아오십시오. 예레미야 6장 16절은 우리를 옛 길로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다음에 무엇이 올지 보이지 않는 막다른 코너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까요? 우리는 운전사를 신뢰합니다. 우리는 이사야 30장 21절에서 말하듯이 우리 뒤에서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고 말하는 음성을 들을 것이라고 신뢰합니다. 연습을 통해 우리의 영적 민감성, 우리의 청력은 향상됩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0장에서 그분께서 약속하신 대로 선한 목자의 음성을 더 명확하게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의 충실함, 매일 이런 방식으로 시작하려는 우리의 결정이 우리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도 영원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길을 밝히는 작은 그리스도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다음 단계는 벅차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오늘을 위한 순종의 한 가지 영역을 식별하십시오. 내일 아침부터 의식적으로 이 세 가지 원리를 적용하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빌립보서 1장 6절의 약속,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를 신뢰하십시오. 초대로 끝맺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인도를 찾는 것을 단순화하고 이 순종의 생활 방식에 헌신하도록 영감을 주었다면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주십시오. 모든 아멘은 여러분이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의 고속도로로 들어서고 있다는 선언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갈망하는 공동체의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길을 잃고 혼란스러우며 인도를 위한 기도가 필요하다면 부디 여러분의 요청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일으켜 세우는 올바른 사람들이 됩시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치시키시고 확인하시며 그분의 완전한 뜻의 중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